네, 안녕하세요. 마이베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여권사진 규정이 바뀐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바뀐 지가 한 일 년이 넘었거든요. 한 이천십팔 년 일월 정도에 바뀌었는데 아직도 규정을 잘 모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, 어, 설명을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 스튜디오에 오시는 여권사진 찍으러 오신 분들이 이쁘게 멋있게 막 미용실도 갔다 오셨는데 이걸 잘 모르고 계시면 집에 다시 가서 옷을 갈아입고 오신 경우가 생기거든요. 아니면 또 수정을 한다거나 이러기 때문에 아, 이걸 꼭 알고 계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네, 그러면 제가 일단 바뀐 규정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자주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거든요. 네, 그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우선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요. 예전에는 귀가 다 보였어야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귀가 납작하신 분들은 뒤에다가 휴지를 말아 넣으시거나 아니면 성냥개비 이렇게 받쳐서 사진을 찍으셨거든요. 근데 지금은 아, 귀가 안 보여도 상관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긴 머리를 가지신 여성분들은 귀를 가리셔도 괜찮아요. 하지만 긴 머리가 얼굴 라인을 가려서는 안 됩니다. 예, 제가 샘플 사진 올려드릴 건데요. 어, 얼굴 라인을 가리지 않는 한에서 귀를 가리셔도 됩니다. 그 다음으로는 예전에는 특수 직업이나 종교인의 의상은 안 됐었는데 지금은, 어, 자기 직업에 맞는 의상을 입고 찍으셔도 무방합니다. 아, 종교도 마찬가지고요. 네, 이게 이천십팔 년도 일월에 바뀐 여권사진 규정이고요. 아, 이로써 여성분들이 여권사진을 좀 더 편하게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뭐 예나 지금이나 여권사진 찍을 때 뭐 흰색 배경에서 찍어야 된다는 것과 뭐 큰 장신구, 뭐 귀걸이나 목걸이 이런 거 안 된다는 것과 뭐 컬러 렌즈, 색깔 있는 것은 어, 끼면 안 된다는 거, 이런 건 아직까지, 어, 지켜지고 있으니까요. 그 부분은 잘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아, 그럼 지금부터 제가 자주 실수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요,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건데요. 여권사진 찍으러 오실 때 남녀노소 누구나 할 거 없이 이렇게 흰색 옷을 입고 오시면 안 됩니다. 하얀색 옷은요, 이런 티셔츠도 안 되고요, 이런 라운드 티도 안 되고요, 이런 와이셔츠도 안 됩니다. 넥타이를 하셔도 마찬가지예요. 하지만 이런 자켓이 있는 경우는 가능합니다. 네, 참고로 말씀드리면 왜 하얀색 옷이 안 되냐면요, 우리가 여권 사진을 가져가면 구청에서는 여권 사진을 스캔해서 사용하거든요. 그런데 스캔할 때 배경이 하얗기 때문에 흰색 옷을 입으면, 어, 배경과 옷이 구분이 안 돼요. 그래서 어깨선이 보이지 않고 마치 얼굴만 보이게 됩니다. 그러면 좀 이상하겠죠. 그래서 우리가 흰색 옷을 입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부분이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데도 뭐 블로그나 이런 데 보면 다 나와 있지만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저희 쪽에 사진 찍으러 오신 분 중에서 이 여권 사진 찍을 때 흰색 옷을 입고 오신 분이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거고요. 그런데 아, 흰색 옷이 아니더라도 안 되는 경우가 또 있어요. 어떤 경우냐면요, 이렇게 완전히 하얀색 옷은 아니지만 어깨 라인이 하얀색인 옷이 있어요. 이런 경우는 어깨 라인이 여권사진이 보여야 되는데 배경과 같기 때문에 스캔 때문에 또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깨 라인이 하얀색이 되어 있는 줄무늬 옷은 안 되시고요. 이런 완전히 하얀색은 아니지만 애매한 색상도 있는데요. 이런 것도 안 좋으세요. 왜냐면 보정할 때 색이 날아가서 하얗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좀 피해 주시면 좋고요. 하얀색도 아니고 줄무늬도 아니지만 이렇게 좀 브이넥 같은 것도 안 됩니다. 왜냐면 이건 좀 그래도 준수한 편인데 여성분들 좀 예쁘게 찍으시려고 이렇게 많이 파여진 옷을 입고 오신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게 좀 벌-, 벌어지게 되면 어차피 여권 사진은 얼굴 라인이랑 목 조금밖에 안 보이는데 어깨 약간이랑요. 근데 어깨 라인이 이렇게 옷이 없으면은 우리가 규정에는 안 나와 있지만 당연하기 때문에 규정이 안 나오는 게 있는데 어깨 라인에 옷이 보여야 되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벌어진 옷들은 옷이 안 보이기 때문에 여권 사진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권 사진 찍으실 때는요, 하얀색 의상이 아닌 그리고 어깨 라인이 보이는 의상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너무 뭐 멋있는 의상 안 입으셔도 괜찮아요. 어디 파티 같은 것도 아닌데 엄청 꾸미고 오신 분도 계시거든요. 그런데 여권 사진은 아시겠지만 어차피 얼굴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옷은 요 목 주위에 조금밖에 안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규정에 맞는 옷을 어, 준비해 가시면 됩니다. 네, 두 번째는요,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 해당되시는데요. 여권사진 찍으러 오셨을 때 이 긴 생머리 여성분들은 머리카락과 의상과 닿는 부분이 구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머리카락이 검은색인데 옷도 검은색이다. 그럼 머리카락과 어깨에 그 경계선이 안 보이잖아요. 그러면 여권 사진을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아, 만약에 머리, 긴 머리의 여성분들 혹은 남성분들은 내 옷과 머리색이 같다 그러면은 의상 색깔을 달리 하시거나 아니면 머리를 묶으셔도 괜찮지만 보통 머리를 묶으면 좀 싫어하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예쁘게 나오기 위해서는요, 내 의상 색깔과 머리 색깔을 다르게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면요, 여권 사진 찍을 때는 가발을 쓰셔도 되거든요. 아, 주로 내가 쓰고 다니는 가발이면 괜찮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그게 좀 문제가 됐었는데 지금은 가능하세요. 물론 단 지금 내가 많이 쓰고 다니는 가발에 한해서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장난스러운 가발은 안 되시는 거예요. 네, 오늘 이렇게 여권 사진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아, 제가 사진, 여권 사진 잘 찍는 방법도 마지막에 첨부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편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